아멘. 어, 우리는 그 무엇을 믿고 있는가 이렇게 이야기를 들을 때도 있고 또 확인해야 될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성경 전체를 믿고 있지만 어, 복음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가장 핵심적인 복음, 기쁜 소식이 무엇인가를 마음에 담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습니다. 우린 그것을 믿고 있는 겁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됐다고 하는 걸 믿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육체를 가지고 오셨다는 걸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인카네이션. 아주 철저하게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부활로 사탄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즉 죄와 사망에서의 구원, 죄사함을 우리가 믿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데 그것도 믿고 있습니다. 믿는 자는 이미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의 재림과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 재림도 믿는 거고요. 심판도 믿는 겁니다. 세상의 심판은 자꾸 나쁜 이미지가 있는데 교회의 심판은 절대로 나쁜 의미가 아닙니다. 심판을 통해서 하늘나라 갈 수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기 때문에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우리 기독교인에게 나쁜 의미가 아니라는 것. 괜히 심판자 들으면 겁이 나잖아요. 원래 겁이 아니라 축복의 가장 큰 영향 중에 하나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쁜 소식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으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잘 생각해 보아야 되는 것이 오늘 본문과 함께 한 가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모든 기쁜 소식이 주님의 은혜로 주어짐에 분명한데, 분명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말씀으로도 다 하실 수 있는 일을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서 함께 일을 하시려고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마태복음을 읽어가지만 정말 여러분들이 성경을 마태복음을 가장 많이 읽었을 거예요. 성경 읽으면 마태복음부터 읽으니까요. 그럼 마태복음 설교도 많이 들었을 겁니다. 별로 할 얘기가 없어요. 할 얘기가 없는데 올해는 예수님 얘기를 하고 싶어서 제가 마태복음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은 전부 하실 수 있어요. 말씀만으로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인간의 제자를 삼으셔서 이 일을 같이 하셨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요, 사람이 많으면 여러 가지 불편하고요, 인간관계 참 불편해집니다. 사람들이 모인 곳에는요, 싸움도 일어나고 배반하는 사람도 나타나게 됩니다. 사람들이 많으면요, 먹여 살려야 하는 것이 신경 쓰이기도 합니다. 또 맘몬 때문에, 돈 때문에 사기치는 자도 생기고 실족하는 사람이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제자들을 선택해서 데리고 다녔을까? 만약 제자들을 선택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유대의 지도자에게 비난을 적게 받았을 겁니다. 혼자 있으면 비난받은 일도 적은데 제자들이 많으니까 비난받을 일이 많은 거예요. 예수님은 손을 씻고 음식을 드신 것 같은데 제자들은 손을 씻고 음식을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제자들을 공격했죠. 여러분, 성경을 잘 보셔야 돼요. 제자들이 손을 씻고 씻지 않고 음식을 먹은 것 때문에 공격을 받았잖아요. 근데 그때 예수님이 손을 안 씻었으면 제자들을 공격할까요? 예수님을 공격할까요? 예수님을 공격하죠. 그런데 예수님을 공격하지 않고 제자들을 공격했다는 것은 예수님은 손을 씻고 식사를 했는데 제자들 중에 일부가 손을 안 씻었기 때문에 그런 비판이 왔던 겁니다. 혼자 있으면 그런 비판, 비난 받을 필요가 없잖아요. 제자 가운데 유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혼자 있었으면 배반당하는 아픔을 겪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요, 제자들은 늘 싸웠는데 꼭 싸울 때마다 누가 잘났는지 하면서 싸웠는데 예수님 보시기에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예수님 혼자였으면, 제자들을 선택하지 않았으면 그런 지저분한 싸움 예수님이 보지 않아도 된 겁니다. 그리고 굳이 먹을 것 때문에 돈을 많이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죠. 예수님은 헌금을 받으신 게 많아가지고 그걸 관리하는 회계가 있었는데 그게 유다입니다. 혼자 다닌다고 하면 굳이 돈이 별로 필요 없었을 겁니다. 근데 사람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돈이 필요했던 거고 그 돈을 관리하는 사람도 있었던 거고 돈을 관리하는 사람 때문에 배반당했던 일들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불편한데 왜 예수님 혼자 다 할 수 있는데 왜 사람들을 안 부르면 시끄럽지도 않은데 비난도 안 받는데 왜 제자들을 부르시고 데리고 다녔을까? 이겁니다. 이게 오늘 말씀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며 그리스도의 몸이며 성령의 전입니다. 내가 혼자 믿어 구원받고 혼자 열심히 살다가 죽어 천국 가면 되는데 왜 하나님은 교회 안에서만 신앙생활을 하게 하셨고 모두가 모여야 교회가 된다고 하셨고 또 하나가 되어야 그리스도의 몸이 된다고 하셨고 그 안에 성령이 거하신다고 하셨을까요? 나만 예수 잘 믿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나만 믿게끔 하신 게 아니라 교회를 만들어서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게끔 하셨다는 거예요. 머리는 예수님이지만 우리 지체가 교회의 또 몸이 되는 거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죠. 혼자 있으면 인간관계에 어려움도 없고 서로들 싸울 일도 없고 미워하고 욕을 할 일도 없습니다. 미움을 받을 일도 없고 왜 우리는 정말 불편하지 않게 살 수 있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 안에 두셨을까요? 여러분들이 세상 속에 나가면 음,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은 바쁘셔서 세상에 있는 친구들이 적으시겠지만 의외로요, 세상에는 내 마음에 맞는 친구를 새겨서 친구를 삼을 수 있고요. 저랑 커피 마시는 것보다 세상에 있는 분들과 커피 마시는 게 더 맛있을 겁니다. 맞죠? 내, 나랑 커피 마시자고 하면 아이씨, 우리 목사님 왜 나랑 커피 마시자고 그럴 거예요. 그런데 친구랑 마시자고 하면 너무 기뻐서, 그죠? 회사 같이 다니니까 둘이 마시는 게 훨씬 맛있을 겁니다. 같은 수준의 사람을 만나기에 말도 잘 통하고 그러는데 교회 안에는 나랑 성격이 다른 사람, 나랑 국적이 다른 사람, 언어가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생활 수준도 너무나 차이가 나요. 세상에서는요, 생활 수준 비슷한 사람끼리 보통 친구가 되잖아요. 이 교회는요, 생활 수준이 다 달라요. 성격도 달라요. 그리고 또 우리 안에 벽 같은 담 같은 것이 존재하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는 목숨 걸고 예배를 드리면서 지금 교회 안에 있는 거예요.
정말 머리 아픈 일들이 교회에 많은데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뭐라고 표현하시냐면 거룩한 교회라고 표현을 하셔요. 여러분들 스스로 내가 거룩한가 질문하면 나 거룩하지 않습니다 다 얘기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거룩한 교회라고 그래요. 죄에 대해서는 누가 엄격하셔요? 하나님. 그런데 내가 거룩한 교회라고 하면 마음에 부담이 되는데 하나님은 이 교회를 거룩한 교회라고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으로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어요. 성도 여러분, 본문의 내용을 보면서 제가 다시 질문을 합니다. 왜 예수님은 제자를 세우셨을까요? 왜 예수님은 제자를 세우셨을까요? 십구 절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나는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겠다. 사람을 낚는 어부, 즉, 즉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제자를 삼으셨다는 겁니다. 다른 뜻이 없는 거예요. 참 복잡한 인간관계가 있고 배반하는 사람도 나타날 수도 있는데 예수님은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함께 일하고 싶어서 제자들을 선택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만약 제자들을 부르시지 않았다고 한다면 누가 주님의 죽음과 부활의 증인이 됐겠습니까? 예수님은 하늘에 계신데요. 누가 그것을 이야기하겠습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이야기하게 돼 있는 거죠. 만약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지 않았다고 한다면 이 세상에서 누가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 줄 수 있을까요? 그러하기에 내가 부족하더라도 늘 싸우는 인간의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그 중에 한 명은 돈 때문에 배반하고 떠난다 할지라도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있어서 주님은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문제 속에서 고민하다가 <coughs> 큰 것을 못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약점을 다 아시면서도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오직 복음 전파를 위해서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과의 돈독한 관계를 하나님이 원하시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복음 전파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에서 이러한 말씀을 제대로 보지 않으면 정말 힘이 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부르실 때 어떤 사람을 부르셨냐 하는 겁니다. 우리 십팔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coughs> 같이 읽습니다. 십팔 절 시작. 예수께서 갈릴리 바닷가를 걸어가시다가 두 형제 베드로와 시몬과 그의 형제간의 안드레가 그물을 던지고 있는 것을 보셨다. 그들은 어부였다. 이십일 절 읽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거기서 조금 더 가시다가 예수께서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을 보셨다. 그들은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을 깃고 있었다. 예수께서 그들을 부르셨다. 아멘. 아주 심플한 내용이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저를 통해서나 다른 목사님을 통해서나 성경을 읽으시다가 스스로 깨달은 내용이실 겁니다. 예수님은 자기 생활에 충실하신 사람들을 부르셨다는 겁니다. 되게 중요해요. 놀고 있는 사람을 부른 게 아니라 자기 삶에 충실한 사람을 보내 불러주셨다. 일부의 사람들은 그렇잖아요. 어, 사업을 하다가 실패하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또 그래서 아예 헌신해야 되나 하는 <coughs> 그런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신학교 들어가기도 한다고 합니다. 저는 특별한 부르심에 대해서는 항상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충실할 때 헌신하는 것을 더 좋아하지 않을까라고 일반적으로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자기의 생활에 충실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이 제자가 되었을 때 비록 배운 것이 적고 시골 사람들이었지만 큰 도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예수님을 잘 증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일반적인 얘기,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얘기를 또 한번 반복합니다. 또 그렇게 얘기해야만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기 생활에 충실하지 못한 사람은 거꾸로 교회 생활도 충실히 할 수 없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삶에 충실한 사람들이, 자기의 삶에 바쁜 사람들이 교회 생활도 열심히 한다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고 그만두면 여러분들이 그냥 인터넷에서 설교 본 것과 똑같은 것이 되니까 좀 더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 일에 충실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저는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를 강조하고 강조하고 쓰다 보면 어느덧 자기 중심의 그러한 신앙인이 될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하니까 하나님 나를 선택하셨다고 하는 것만 계속 강조하다 보면 결국 하나님을 강조하지 않고 누구를 강조하게 되는 거예요? 나를 강조하게 된다는 것. 그런 것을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사 장 십구 절을 보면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 되게 하겠다 하신 이 말씀, 이 말씀을 잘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을 부르실 때 회사 사장을 부른다고 하면 나를 따라오너라. 그러면 사람을 채용하는 일을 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성경에 썼을 겁니다. 교사나 교수를 부르신다고 하시면 나를 따라오너라. 그러면 사람을 가르치는 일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을 겁니다. 속뜻은 다른 것이지만 인재를 소개하는 매니저를 부르신다고 하면 나를 따라오너라. 사람을 소개하는 일을 하게 될 것이다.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러한 비유적인 표현과 함께 핵심적인 것, 그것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됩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어부의 일에 핵심이 있는 게 아닙니다. 사장이라고 하는 일에 핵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아이티 전문가에 대한 일에 핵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교수에게 핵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핵심은 사람들을 위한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 늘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표현을 들었을 때 제일 먼저 머리에 딱 바뀌는 게 뭐부터 바뀌었어요? 어부. 예수님이 그렇게 표현했던 어부. 그런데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됩니다. 어부에 관심이 가니까 어부로서 열심히 일한 것, 조금 아까 제가 설교했듯이 그분에게 더 그 부분에 관심이 갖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요, 이런 언어가 나왔을 때 하나님이 어디에 중심을 두는지를 잘 알아야 돼요. 인간에게 중심이 있는 겁니까? 어부에게 중심이 있는 겁니까? 사람들에게 중심이 있는 겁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인데 우린 어부가 뒤에 나오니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사람을 낚는 것, 사람을 구원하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조금 전에 열심히 일하던 사람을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잘못하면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니까 나는 제대로 된 사람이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어부로서 열심히 일했던 사람을 제자로 삼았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위해, 전도와 선교를 위해 제자가 되라고 강조했던 본문이라는 것 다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사람이냐 어부냐. 사람이면 전도에 관심이 있고 구원에 관심이 있고 하나님 중심 사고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어부이냐 하면 일과 열심과 내 중심 생각으로 빠져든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보면서 좀 구별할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 이 단어가 되게 중요한데요. 이십 년이 넘는 이야기인데 어, 저희 아이들이 소학교 때입니다. 한국에서 할머니가 오셔서 몇 달을 계셨는데 어, 그 일제시대에 그 국민학교를 다녔으니까 일본말 발음이나 숫자는 다 기억합니다. 근데 대화는 못 하시지만 할머니가 아이들한테 오늘 너희가 뭐 먹고 싶냐 그랬더니 아들이 한국말은 듣는데 한국말은 잘 못했거든요. 그 당시. 한국말은 일본말로 살았으니까. 지금은 한국말 잘하지만 옛날에 한국말 좀 서툴었어요. 근데 듣는 건 백 퍼센트 들어요. 그런데 할머니한테 뭐라고 했냐면 야사이 바까와 야다 그런 겁니다. 야사이 바까와 야다. 무슨 뜻인지 알죠? 그러니까 할머니가 그 야채 들은 걸 많이 줬었나 봐요. 그러니까 애들이 야사이 바까와 야다 그랬는데 할머니는 야사이라는 말은 아는 거예요. 야사이가 야채잖아요. 그래서 야채를 듬뿍 넣고 볶음밥을 만들어줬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화가 나서 먹지를 않으니까 나중에 떡라면을 먹었다고 합니다. 이건 사실인데 애들이 기억하지 않던 제가 적어놨던 거니까 사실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런 오류를 범할 때가 좀 있는 거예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다 할 때 괜히 어부 쪽을 자꾸 강조하고 설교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예요? 사람을 낚는 거예요. 전도구 선교구 기죠. 구원이라고 하는 거죠. 어부의 문화를 이해하면서 어부가 이해할 수 있는 말을 쓰셨지만 꼭 기억해야 돼요. 핵심적인 내용은 복음 전도를 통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이 제자를 삼으셨다는 거예요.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 이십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시작. 그들은 곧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따라갔다. 아멘. 짧은 말인데 곧, 듣자마자 곧 스구니. 그 다음에 그물을 버리고 그 다음에 예수를 따라갔다.
이 말씀에서 제가 좀 더 보고 싶은 게 그물을 버리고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도 예수님 제자가 되려면 그물을 버리라. 내 직업을 버리고 신학교를 가는 것만이 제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참 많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상황을 잘 생각해야 돼요. 에이디 삼십 년경, 지금부터 이천 년경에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을 때 유대 땅에 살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알았어요? 몰랐어요. 그 땅을 다니면서 예수를 알려면 사람이 필요했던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죠? 그런데 고기 잡으면서 전도하면 어떻게 돼요? 갈릴리 고기, 고기 잡는 사람들만 알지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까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의 다양한 사람을 제자로 삼으신 겁니다. 지금 이천 년이 지났습니다. 지금은 일본 땅에 우리가 살고 있고 또 인터넷 혁명에 의해서 전 세계가 필요한 것들을 공유하며 우리가 전 세계 안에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 모르는 사람이 몇 명 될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의 직업을 그만두고 예수님을 따라라 하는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상황이 전혀 틀려요. 그러면 오늘 버리고 떠나라는 진짜 의미를 우리가 생각하지 않으면 늘 문자적인 해석에서 끝나게 되는 거예요. 어느 사람은 이 문자적인 해석을 통해서 신학교 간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일 잘하는 사람도 있어요. 제가 그런 사람에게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에게 설교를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신학교 간다고 하면 제가 추천서를 안 쓸 겁니다. 왜 써요? 아유, 안 써요. 근데 청년 중에 나중에 한두 명이 간다면 제가 기도해보고 써줄 가능성은 있습니다. 우리 권장로님이나 신장로님 가신다면 절대로 제가 안 씁니다. <laughs> 안 쓸 거예요. 이 본문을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할 거예요? 전업주부는 그 자리에서 제자가 되는 겁니다. 모든 일을 은퇴한 사람은 그 은퇴한 자리에서 주를 따르는 겁니다. 회사 사장은 그 자리에서 복음전도를 하는 겁니다. 학교의 교사는 그 자리에서 선교의 비전을 심어주는 겁니다. 회사원은 그 회사의 자리에서 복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학생은 그 자리에서 수천 명이 모였잖아요. 그 자리에서 복음의 미래를 얘기할 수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주를 따르면 열두 제자보다 수백 배, 수천 배의 역할을 여러분들이 감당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의무를 버려두라고 해서 직업을 버리라는 거 아닙니다. 부모 자식을 버리라는 게 아닙니다. 그 당시는 예수님과 전국을 돌아야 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바로 뭐가 돼요? 복음 전파의 자리가 된다는 건데, 이거를 우리가 자꾸 분리를 하니까 우리가 삶 속에서 예수를 증거하는 일을 잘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자리에서 제자가 되라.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자가 되는 것은요, 축복입니다. 제자가 되면 제일 큰 축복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삼 년 동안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받은 축복이 뭐였을까요? 아마 돈 버는 친구는 없을 거예요. 어, 돈 버는 사람은 유일하게 한 사람, 유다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뭐 돈을 못 벌었을 거예요. 그죠? 그럼 거기 열두 명이 예수님과 다니다가 사람들과 인간관계가 더 좋아졌는가? 아니에요. 더 열받는 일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이 제자가 돼서 그들에게 정말 좋았던 일 무엇일까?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마지막에 그걸 생각해 본 거예요. 뭔가 하나를 더 전달하고 싶어서. 그랬더니 그들은 삼 년 동안 예수님과 먹고 자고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예수님을 더 알게 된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메시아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에 불안해서 도망가기도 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이분이 정말 주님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도망갔던 사람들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데 예루살렘 광장에 나아가서 예수가 살아나셨다, 너희가 죽인 예수가 살아나셨다 증거했던 거예요. 제자가 되면요, 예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린 예수님을 배우고 싶어서 작은 그리스도가 되자고 하잖아요. 주님을 따르면요, 제일 큰 축복은 예수님을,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 생활할 때 제일 답답한 게 뭐예요? 상대방을 모르는 게 제일 답답하잖아요. 자식을 키워서 제일 답답한 게 뭐예요? 어렸을 때는 이것저것 다 얘기해 주다가 한 열일곱, 열대 살 되면 엄마한테 얘기 안 차나요. 아버지한테 얘기 안 차나요. 그게 제일 답답하지 않아요? 결혼하면 내 말 안 듣고 배우자 말 듣잖아요. 제일 답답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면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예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예요. 그게 제일 큰 축복이잖아요. 그런데도 주님이 나를 따라오너라 했는데 머뭇거리시겠어요? 여러분들 목사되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의 복음 전파를 위해서, 전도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같이 일하자. 내가 이루어 줄 테니 너는 같이 있기만 한다. 말씀을 하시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정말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따르면 뭐가 주어집니까? 하는데 어떤 사람은 아파트 두 채 될 거라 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아, 그런 거짓말 믿지 마세요. 아파트 두 채 되려면 예수님 안 믿고 부동산 투자 강의 듣는 게 더 빠릅니다. 교회 와서 기도 안 해도 돼요. 부동산 투자 강의 듣는 게 더 빨라요. 그런데 교회 와서 정말 축복받는 건, 예수님의 제자가 돼서 축복받는 건 뭐예요? 예수님을 아는 거예요. 아는 거. 정말 예수님을 많이 알고 예수님과 함께 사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